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아멘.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일 절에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모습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어제 본문에서 살펴보았는데요. 나를 배반할 것을 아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처럼 죽어도 발을 씻겨주고 싶지 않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낮아짐으로 섬기라고 하는 것이었다라고 이야기했죠. 기억을 하십니까? 오늘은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의 또 다른 의미를 한번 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끝까지 회개하기를 기다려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십일 절을 보니까 예수님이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가 자신을 팔아 넘길지를 아셨고 그 제자를 생각하면 마음이 괴로우셨습니다. 죄의 길에서 돌이키기를 기다리시는 주님의 심정이 바로 이런 괴로운 심정인 것 같습니다. 마치 집 나간 자식을 기다리는 부모의 마음과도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주님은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죄의 길에서 돌이키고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가룟 유다의 마음에는 이미 예수님을 팔아넘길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이 이야기는 자기에 관한 이야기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지금이라도 가룟 유다가 깨닫고 돌이키길 원하시며 회개의 기회를 주신 거죠.
그런데 가룟 유다는 회개하기를 끝내 거부합니다. 제자들은 누가 예수님을 팔아넘긴다는 것인지 수근수근거리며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고, 예수님은 내가 떡 한 조각을 가져다 주는 자가 바로 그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떡 한 조각을 가룟 유다에게 주십니다. 다른 제자들은 지금 이 돌아가는 상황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몰랐습니다. 예수님의 떡을 받은 가룟 유다, 이 가룟 유다만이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떡을 받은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은 네가 가서 네가 할 일을 속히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다른 제자들은 그저 명절에 쓸 물건을 구입한다든지 가난한 자들에게 무언가를 나눠주라는 것으로 이해를 했죠. 하지만 다른 제자들은 몰라도 가룟 유다만은 무슨 의미인지 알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계속해서 가룟 유다에게 이런 사인을 보내고 계시는 거예요. 어떤 사인이냐면, 나는 지금 네가 뭘 하려고 하는지 알고 있어. 네가 나를 팔아넘기려고 하는 것 난 다 알고 있어. 이 메시지를 계속 넌지시 가룟 유다에게 이야기하고 계신 겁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넘기려고 했던 이 계획은 아마 극비리에, 비밀리에 진행이 됐을 겁니다. 근데 이 비밀리에 진행되려고 하는 이 사건이 상대방에게 들통이 나면 실패하기 쉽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멈춰야 됩니다. 최소한 다음 기회를 보더라도 지금은 멈춰야 돼요. 예수님이 그렇게 계속 사인을 보내는 것. 나는 지금 네가 뭘 하려고 하는지 알고 있어. 네가 날 팔아넘기려고 하는 것 난 다 알고 있어 라고 하는 사인을 계속 보내는 것은 멈춰라. 지금 너의 가는 길은 잘못된 길이야. 돌이켜 라고 계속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계속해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끝까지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이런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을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삼십 절에 보니까 조각을 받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성경에는 그때가 밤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가룟 유다가 빛의 사람이 아니라 어두움에 속한 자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결국 그는 그렇게 어둠의 자식으로, 어둠의 자녀로 인생을 마무리합니다. 주님이 주신 회개의 기회를 끝내 거부하죠. 근데 주님은 이 가룟 유다에게 끝까지 회개의 기회를 주신 것처럼 날마다 우리에게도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양심을 찌르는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끝까지 모른 척하고 끝내 고집대로 행합니까? 아니면 지금이라도 돌이켜야겠다는 생각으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갑니까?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의 찔림이 있나요? 생각나는 죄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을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런 생각나는 죄가 있거나 마음의 찔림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선택을 해야 돼요. 가룟 유다처럼 무시하고 어둠 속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빛 대신 주님께 내 안에 어둠을 고백하며 그 자리에서 돌이킬 것인가. 여러분은 어떠한 선택을 하길 원하십니까? 여러분이 가룟 유다의 길이 아닌 회개하고 돌이키는 빛의 자녀로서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성경 속에 나오는 경고의 말씀을 들을 때 나는 아니라고 하면서 애써 무시합니까? 아니면 내가 바로 그런 자라고 인정하며 회개합니까? 아직까지 회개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주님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까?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돌이켜 회개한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이 질문을 생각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숨어있는 모든 죄까지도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며 지금도 나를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께 달려나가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끝까지 뼛속까지 죄인이라 어떻게 해서든지 나의 죄를 숨기려 하고 또 내 원대로 내 마음대로 행하려 할 때가 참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끝내 회개하기를 거부하며 어둠 속으로 사라진 가룟 유다의 모습이 또한 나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주님이 끝까지 회개할 기회를 주시며 기다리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사랑의 손을 내밀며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길 원합니다. 주님, 말씀을 들으며 마음의 찔림이 있을 때마다, 생각나는 죄가 있을 때마다, 또 성경 속에 나타나는 경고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의 죄를 회개하며 빛 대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빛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떻게든 감추고 가리며 애써 무시하며 어둠 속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나의 연약함을 언제든지 주님께 내어놓으며 지금이라도 나를 맞아주시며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 해결되지 않은 죄가 있습니까? 회개하지 못한 죄가 있습니까? 우리의 이런 완악한 마음이 주님, 주님을 더 괴롭게 하고 있음을 알게 해주시고 겸손하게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주님의 기쁨, 주님의 기쁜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